핫핑크 춘애 언니.
단호박 김쌤의
파고파고 두더지.
두여자의더재미있는지식토크.
네, 뭐든지 파고 파서 재미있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궁금한 거를 제일 깊이 파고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한국출산장려협회 황드보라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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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결혼출산장려협회 이사장님에다가
네.
의용소방대 회장님이신데다가 어, 뭐
네. 행복한 가정뉴스 이제 발행인이 되실, 되신 거.
그렇죠. 되실 분. 아, 너무 이 거창하고 <laughs> 많으셔가지고 에너지가 네, 에너자이저이신 분인데요.
진짜 에너지가 정말 넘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일을 그냥 한꺼번에 다 하고 계세요?
글쎄요. 제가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손주 보고 티비 보고 이렇게 집에 있는 걸 좋아해요.
네. 네.
근데 저는 집에 있는 시간이 제일 아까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항상 그래요.
아.
야, 이 다음에 팔십이 넘어서 거동이 불편할 때 집에 있어도 충분히 시간이 많은데 움직일 수 있을 때 활동을 하고 한 군데라도 더 가고
네. 네.
네.
더 만나고 더 배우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냐.
네. 저도,
저는 그런,
아.
저도, 저도 동, 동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뭘 하다 보니까 열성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것저것 좀 하는 게 좀 있어요.
<laughs> 아우, 근데 개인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일이 꼬리에 꼬리를 무나 봐요.
예, 예, 예.
꼬꼬무네요, 완전히.
네.
근데 저 드보라 회장님, 이 여기 배지는 뭐예요?
아, 이게, 아, 예,
어, 저도 아까부터 궁금했어요.
네.
결혼 출산 장려 그 배지예요. 우리 협회 배지.
아, 그래요?
네.
그 디자인이 굉장히
아.
예.
상징적으로 아기도 있는 것 같고.
예, 예. 애, 엄마가 애기 안고 있는 그런, 예, 디자인이죠. <laughs> 배지가 좀 크다 그러긴 하는데 난 일부러 크게 했어요.
음, 아주 크게. 네, 아주 크게. 그러니까 잘
예.
음,
보이게.
네.
음.
네, 저도 아까부터 이제 그게 무슨 배지신가, 소방대원 배지신가,
예. 음,
네, 의용 소방대원도 하셨으니까 하시고.
이제. 네, 빨간색이라 또, 예, 그런가 했는데.
예. 이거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옷에다 해도 이뻐요. 예,
그러게요.
네.
예.
저도 하나 나중에 그 구입해가지고.
네, 드릴게요.
출, 결혼 출산 장려 협회 회원으로 등록하시고 하나 받으세요.
음.
<laughs>
우리 그 황드보라 이사장님은 목소리도 예쁘셔서 그런지 동화 구연까지도 아주 그냥 섭렵을 하셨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동화 구연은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그러게요.
제가 애들 그 초등학교 저 교회 주일학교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아, 초등학교에 있는 그 반의 교사였어요.
네네, 네네.
어.
교사를 하다 보니까 이 동화구연에 대한 그런 저희 달란트가 있더라고요, 내가.
<laughs> 연기도 잘하시는군요.
<laughs> 그래. 예, 그래서 어느 날 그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애들도 반응이 좋고.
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게 동화구연 이왕이면 자격을 따자. 그래가지고 이제 예, 대회도 나가서 또 이제 지도도 받고 대회도 나가서 네, 그리고 이제
어. 어, 대회도 나가서 상도 받았어요?
자격증도 따시고 대회 나가서 상도 받으시고.
네, 예, 그래서 우리 애들도 이제 다 동화구연 자, 자, 그 뭐야 대회도 다 내보내고 막 해서 그래서 저는 네, 그래서
어머. 그러니까 아이들도 가르쳐 가지고 내보내고?
자녀분들?
네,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 어, 뭐 웅변대회 뭐, 뭐 말하기 대회 막
아.
그때는 또 웅변대회도 유행이었잖아, 옛날엔.
내보내잖아요. 예, 예. 근데 다른 거보다 동화구연을 어렸을 때 가르쳐 놓으면 애들이 책 읽는 게 틀려요.
더 재밌게 읽나 보다.
음.
동화구연 하는 애들은 안 한 애들은 책 읽는 게 뭐, 뭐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냥
네, 그랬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어,
햇님이 뭐 떠났습니다. 달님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러는 게 아니라 햇님이 떠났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어
<laughs> 그쵸. 예예예.
아.
동화구연 한 그 배운 애들은 그 이렇게 벌써 읽는 게 틀려요.
어.
아 뭐든지 하나 하시면은 이렇게 예 끝을
그렇게 꽂히면은 열심히.
음.
보시는 성격인가 봐요.
<laughs> 아유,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죠, 뭐.
아니 그래도요. 그 뭐 에너지가 넘치셔 가지고 이 일
음.
음.
저 일을 그냥 열심히 하시는데 하는 것마다가 다 아주 그냥 대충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그 소방대 의 의용 소방대 굉장히 막 활동적인 일이잖아요.
의용소방대 거기도
음, 예.
근데 또 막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또 막 동화 구연도 하시고 근데 또 제가 하나 더 놀란 거는 배구도 하신다는 거예요.
음.
예.
그 운동도 운동 중에서도
예, 예. 네.
생활체육배구협회.
<laughs> 제가 어, 초등학교 때 지금은 내 키가 큰 키가 아니에요. 일 미터 육십이니까.
음.
어.
근데 우리 어렸을 때 내가 그래도 좀 큰 키에 이, 뒤에 앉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배구를 뽑는다 그래요.
음.
그래서 내 친구가 야 배구하자 막 그래가지고 우연히 배구를 했어요.
어.
해, 옛날에 배구 시합이 학교 뭐 초등학교 막 그게 아주 그냥 경쟁이 막 심하고 했어요.
그래요.
그래서 배구부에 들어가지고 막 여름에 막 쉬지도 못하고 막 배구
아니 그리고 배구에서 잘못하면 이런 데 다 멍들고 막 그러는데.
예, 그래서 배구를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선수로 학교 대표 선수로 초등학교 대표 선수로 이제 했었어요.
선수로요? <gasps> 와.
근데 그러고 나서는 안 했거든요. 그러고 났는데 우리 이제 큰딸이 이제 하- 어, 중학교 때 뭐 어머니 배구 대회가 있대요.
아.
그런데
<laughs>
아.
이제 내가 나 저기 어렸을 때 배구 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배구를 해봤더니 어렸을 때 한 배구도 조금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음 그게 남아 있 몸
그게 나
아.
몸으로 익힌 것들은 많이 남아 있나 봐요.
그 공이 오면 반사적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야.
어.
그래서
아
어.
어머, 예,
선수까지 하셨으니까 또 틀리시겠죠.
어 그러니까 그냥 일반인하고는 또 달라요,
음음음.
예, 그런 것
선수를 했던
네
같아요. 그거
분은.
아.
운동 같은 걸 한번 이렇게 익혀 놓으면은 그게 몸에 아직도 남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예, 중학교 때 어머니 배구 그거 해가지고 우리 학교가 또 저 상을 탔어요.
아.
어,
어머니
오.
예, 예, 어머니 배구 해가지고.
배구단으로요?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강남구 어머니 배구 협회가 있더라고요.
아.
그 단체가.
네 네.
<laughs>
네.
그 누가 추천으로 거길 들어갔어요.
어.
예.
어, 근데 여기는 뭐냐면 카네이션 대회라고 있어요.
네.
전국 대회가 있어요. 카네이션 전국 대회가 엄청 큰 대회가
<gasps> 그래요?
어 그래요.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그런 대회들이 참 많더라고요.
예, 예.
아니 저는 워낙 스포츠하고는 또 거리가 멀다 보니까 <laughs> 그런 운동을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매 주마다 그 여기 저기 뭐 잠실 운동장에서 또 연습을 해요.
그 배구를 해요? 아.
연습하고 두 팀으로 나눠서 막 시합도 하고 그래요. 근데 실제 전국 대회가 있어요. 있으면 이제 거기는 이제 배구 정말 잘하는 선수들이 꽤 많아요. 진짜 고등학교 때 선수했던 출신들.
음. 선수 출신. 음.
엄마들이 이제 예.
예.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로 놓줬다가 한 번 실수하면 바로 빼버리고 <laughs> 뒤에서 공 주워와라 막 응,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스위치, 스위치. <laughs>
아.
넣었다 뺐다 하는 선수죠 이제.
네.
왜냐하면 난 초등학교 때 선수였고 이 중고등학교 때 선수했던 애들은 실력이 틀려요.
아.
걔네들 완전히 잘하는.
그렇죠. 거기다 인제 키도 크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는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 막 연습할 때는 반 갈라서 하니까 이제 막 그렇게 괜찮은데 실제 대회 나가면 냉정하잖아요.
네.
좀 대회 좀 한번 껴달라고 했다가 이제 껴줘 이제 뒤에 했다가 한번 못 받으면 바로 빼버리고 <laughs> 그렇게 좋아했어요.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추리닝 단체로 입고
네.
하여튼 유니폼을 좋아하시는군요.
막 예, 좋아요. 그래가지고 막 지방으로 막 이렇게 대회도 다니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게 이제 그, 그 활동을 많이 했어요.
아. 정말 다양하시네요.
운동으로는 예,
<laughs>
네.
재밌었어요.
<laughs> 근데 그 결혼도 일찍 하셨어요?
음, 네. 우리 때는 다 스물다섯 살 그때 결혼했죠. 나도 스물다섯에 했으니까.
아. 아.
어.
그, 예.
자 자제분들도 그 동화 잘하던 자녀 자제분들도 그럼 이제 많이 컸겠네요.
그러죠. 우리 큰딸이 지금 미국 시민권자를 미국 가 있고 우리 큰딸은 재즈 가수예요.
아. 아 그래요?
예, 그
아.
노래도 잘해요?
서울예대 나와서 대학가 이제 동상 타고
어.
<gasps> 와.
저 이제 뭐 재즈 페스티벌 이런 데 가서도 뭐 굉장히 상도 많이 타고 또 동감 프로에 동감 음 거기 프로에
음.
공감?
공감 나 동감이 아니고 공감 예 공감 프로에 또 나와서 또 뭐 이렇게
음음음음. 예예예.
누구예요, 이름이?
아.
어, 재즈 가수 김후나 치면 나와요.
아 김후나.
오후 할 때 후, 나 할 때 나.
아.
아.
김후나 치면 우리
이름 특이하네.
근데 그러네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그 한인방송 엠씨도 하고 오늘도 두 시에 아마 엠씨 그거 재방송
예.
음.
나온다고 들으라 그랬는데 여기 못 들었어요.
음 오늘 못 들으셨네. <laughs>
<laughs> 예.
<laughs> 아.
아 그러시군요.
하고 또 초등학교 교사도 하고
아.
어.
거기 미국에는 어, 뉴욕에 있어요.
미국 어디에 살아요?
예.
뉴욕에.
소방관하고 경찰관하고 교사들을 굉장히 이렇게 어, 알아준대요.
네.
예우도 해주고.
네.
음 음.
네.
그래서 얘가 교사 시민권 따고 나서 자기가 교사를 해야 되겠다. 노, 노후도 이제 보호받고 싶고
음.
아,
하니까.
음.
네네네.
그래서 교사 이제 쓰리잡을 해요.
음.
교사, 가수.
교사하면서 또 가수 활동하면서
가수.
네.
또 엠씨 그
그쵸. 아, 한인방송,
어, 엠씨도
한인방송 엠씨 하면서 이렇게 세
예, 네, 그래서
봐주고.
가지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 엄마를 딱 닮았네.
그러네요. 한 가지 일에 만족 못하고,
그쵸? 한 가지 일에 만족 못하고
<laughs>
예.
이것저것 다 하지만 또 그것도 다 잘해.
음.
예.
음, 음. <laughs> 근데
와.
아.
미국에는 한 가지 해가지고 못 산대요. 뭐 여러 가지 막 하나 봐요.
아.
이렇게
음.
음.
활동을.
네.
근데
예체능의 아, 그, 이 디엔에이가 예, 있네요.
예. 그런가 봐요. 우리 늦둥이는 또 저기, 저기 한예종 작곡 나와가지고.
아, 진짜 굉장히 예술적인 디엔에이가 있네요. 그거 엄마한테 받은 거예요?
예.
아빠한테 받은 거예요?
글쎄 모르겠어요. 뭐 시댁 쪽으로 받은 건지 난 그
엄마한테 받은 거겠죠. 근데 엄마는 노래는 어떻게 잘하세요? 음악 얘기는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 노래 노래 잘 못해. 가수 딸 엄마 맞아 할 때는 그냥 엘토 교회에서 엘토는 음을 좀 잘 맞추는데
아, 그러면 아빠 닮은 건가?
오.
유행가는 마음에 와 닿는 게 없으니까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가사도 안 외워지고. 근데
어.
네.
우리 남편이 노래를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 디엔에이는 또 아빠한테 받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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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구나.
그래가지고 작은 딸은 작곡해서 요번에 저희 부산의 국제영화제 거기서 단편 영화에서도 뽑혀가지고
그러시구나.
음.
작곡도 하고 지금 활동을 많이 해요. 우리 늦들.
어, 그러니까 영화의 음악을
네.
아,
영화 음악, 드라마 음악, 광고 음악 그 해요.
담당. 와, 딸들 잘 키우셨네. 그 바쁜 와중에.
네. 그래가지고 둘 다 음악 예체능 하나는 어, 서울예대도 들어가기 힘든 거거든요.
음.
거기 거기
네.
맞아요.
예, 보, 보컬로 그래서 거기 나왔고 늦- 늦둥이는 이제 한예종 작곡 나와.
네. 더, 히- 그, 한예종이, 어,
한예종은 뭐 대단하잖아요.
예, 거기 나오고 딸 둘이 다 예체능을 해요.
네.
음.
아,
그래서 나름 뭐 열심히들 하는 것 같아요.
엄마 닮아서 또 이쁜가 봐요.
우리 딸들이 이뻐요.
어, 예.
<laughs> 자기 자기 새끼는 다 이쁘잖아요.
아,
예.
<laughs>
딸들 사진도 이렇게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아니,
예.
공개해도 되나요?
딸들한테 허락받아야 돼요.
공개해도 되나요?
아, 허락받아야 돼, 허락받아야 돼.
예.
그러니까
우리
본인들한테.
어, 공개해도 돼요?
이뻐요. 아, 그럼요.
아, 예,
예.
아,
음.
음.
아니, 근데 궁금한 게, 결혼, 출산, 장려 이사장님이시잖아요.
음.
네.
근데 그 따님들 결혼은 언제 하시나요?
그렇지 않아도요, 나보고 그래. 우리 큰딸이 지금 마흔네 살이에요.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창피한 얘기인데, 이거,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되나? <laughs> 결혼을 안 해요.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결혼 출산 장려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하, 이게 출산 장려하게 된 또 동기도 우리 딸을 대화를 많이 하면서 이렇게 느낀 거예요.
어. 어.
얘가 왜 결혼을 안 하나? 결혼 얘기만 하면 싸워요.
음. 어어어어.
엄마 인생 따르고 내 인생 따른데 왜 나를 자꾸 엄마의 예, 자꾸만 왜 그러냐.
결혼하라 그러냐?
이제 이제 신경 껐으면 좋겠다 막 이러잖아요.
어,
요즘 애들이 엄마 말 안 들어요.
네.
맞아요. 원래 옛날부터 그래요.
자기 예. 그래서 왜 그런가를 봤더니 너 하나가 최고야. 너만 잘 되면 돼라고 얘를 너무 하나 했었거든요. 열다섯 살까지.
음, 십오 년 차이라고 그랬었어요.
십오 네, 예, 예. 그 네, 네.
첫째 딸하고 둘째 딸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영향이 많이 있어서 근데 이제 내년쯤은 결혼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엄마가 결혼 출산 장려협회
어, 한대요?
예, 한대요.
아,
이사장이니까 어, 나 부담
예, 예.
노력하신 결과가 나오네.
느껴서 <laughs>
결혼한대요.
<laughs> 엄마 체면은 이제 좀 세워주네요.
그래서 아우, 그러게요. 맨날 결혼식장에 남 결혼만 갔지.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엄마도 한복 입고 저기 촛불 좀 켤 수 있게 좀 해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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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도 아, 우리 친구들은 다 손주 자랑하는데 엄마도 좀 결혼할 수 있게 자녀 결혼에 좀 좀 이렇게 홍보도 하고 좀 우리 딸 결혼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줘라 그랬더니 내년쯤에 하지
네. 아.
좀 봐주시는 거예요?
않을까. 기도 제목 중에 가장 음, 핵심으로 하고 있어요.
아, 우리 이사장님 어깨 쫙 펴지시겠네.
그러게.
<laughs> 네.
그리고 그 행복한 가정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따님 결혼한 거?
아, 이제 토픽으로 나와야죠.
<laughs>
<laughs> 그거 이제 완전, 네, 헤드라인 기사로 나가야죠.
예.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빨리 내가 우리 딸 결혼하면 내가 제일 먼저 알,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래야죠. 이사장님이니까 아주 최고의 결실이네요.
예.
예.
네.
근데 요즘에는 정말 그 결혼 축의금 내고 이러는 것도 비혼을 이제 표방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내가 계속 축의금을 내야 되냐 이런 거에 대한 그 논란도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하나하나 얘기하자면
예.
어, 끝이 없어.
맞아요.
애들이, 애들이? 근데 <laughs> 요즘 젊은, 예, 청년들이 굉장히 좋은 점들도 많아요. 우리 세대에
음.
네.
비해서.
아니, 직접 교수님을 하시니까 그래도 좋은 저 젊은이들하고 많이 대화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하도 이제 어화둥둥 키워서 그런지 좀 이기적인 면이 예, 있는 것 같은.
음. 네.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나는 안 받는데 내가 축의금 왜 내나.
음.
이제 이거에 대한 그 문제도 저도 많이 들었는데 그 들어보면 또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러게요.
아, 예.
아, 근데 하여튼 좀 뭐랄까 약간 넉넉한 마음? 네, 요런 것들도 좀 가졌으면 하는 그런 이제 생각도 이제 있죠.
네.
네. 그리고 뭐
음.
요즘 젊은 애들이 너무 똑똑해요.
맞아요.
너무 똑똑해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뭔가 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또 앞으로 또 잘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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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쵸.
예.
자기의 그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고 아주 아우 너무 똑똑해요.
맞아요.
그래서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나이가 들면 또 그만큼 또 숙성해지는 게 있으니까 똑똑한 친구들이니까
예. 네. 네.
음.
또 잘못된 점들은 또 잘못된 점대로 고쳐나갈 어떤 동력을 또 만들어 나갈 것 같다고 저는 낙관을 합니다.
네.
솔직히 믿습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예, 굉장히 많은 일 추진을 해, 그동안 해오셨고 또 많이 하셨고 근데 앞으로도 이 에너지가 에너자이저시잖아요.
네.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제 에너지를 펼치실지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라든가 또 이제 그 추진하고 있으신 일들, 뭐 하고 싶은 있, 이제 일들 이런 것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청춘이 아니잖아요. 제 나이 숫자가 꽤 많더라고요. 어느 순간 나를 돌아보니까.
<laughs> 예, 정신 차려 보니까.
예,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어머, 내 숫자가, 나의 숫자가 이렇게 올라가 있구나를
<laughs>
음.
실감나게 요즘 느껴요.
네.
그래서 뭐, 뭐 백이십 세대다, 뭐 이, 생명이 많이 연장이 됐긴 해도 어, 나이는 저기 못 속여요. 팔십이 넘으면 힘들어요, 모든 게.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길어야 십오 년.
음.
음, 예, 십오 년을 이제 딱 놓고 계획을 세워요.
계획을 잡으시고. 아.
그래서 오 년 안에 이 결혼 출산 장려 협회가 정말 사회적으로, 어, 국가에 정말 큰 힘이 되는 하나의 단체로 어, 자리를 잡게끔 최선을 다하고 싶고요.
네. 네. 자리를 잡을 수 있게. 아. 네네.
그래서 요거를 정말, 어, 우리 딸들은 미국 가 있고 우리 누뚱이는 작곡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어받을 애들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이, 이, 이렇게 사명감을 갖고 국가관을 갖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좋은 후계자를 좀
네. 네.
네.
육성해서 이거를 잘 이렇게 연결해서 국가관을 가지고 정말 저출산 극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단체가 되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쓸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이게 우리, 어, 뭐야, 행복한, 음, 뉴, 음, 가정
음, 가정 뉴스.
가정뉴스 행복한 에이치에프엔.
뉴스, 신문, 예, 예, 예,
예. 음, 음.
네, 에이치에프엔.
이거, 예, 요거를 좀 활성화시켜서 홍보, 결혼, 사실 만남이 있어야 결혼도 하고 결혼을 해야 아기도 낳잖아요.
음.
그래서 만남과 결혼과 출산에 관계되는 모든 거를 이 신문에 많이 녹아내려서 각 분야별로 좀 이렇게 좀 홍보를 하고 싶어요. 해서, 어, 정말 우리나라가 출산율이 그 정말 이 점 영이 넘어서 삼 점 영까지 갈 수 있는 날이, 우리나라 국민성은요 또 한다면 해요.
네, 네.
맞아요.
네.
우리나라 국민성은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절대로 이렇게 위기를 그냥 위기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쓰러지진 않아요.
맞아요. 네.
반드시 더 반등하는 그런 국민성을 갖고 있거든요.
극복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이 점 영은 음, 빨리 넘을 것이다.
네, 네. 네. 넘을 것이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네.
이제 국가관을 가지고 정말 본인의 행복도 중요하고 국가관의 그런 걸 가지고 저 출산이 본인의 행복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다.
네. 음.
그거를 아마 우리 그 젊은 세대들도 느낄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정부에서도 젊은이들이 정말 바라는 게 뭔지, 힘든 게 뭔지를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맞아요.
네.
이렇게 해결이 돼서 출산율도 높이고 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좀 조금이라도 나의 조그만 점이 찍힌 거가 국가의 큰 힘이 되기를, 그 남은 남의 인생이, 예, 그, 예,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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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년 계획 잡으시고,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십오 년보다 더 뛰어넘어서 한 삼십 년 이상은 하실 것 같은데요.
음. 아유, 그 <laughs> 아유, 또 뭐 하나님이 또 그렇게 축복으로 건강하게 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laughs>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힘 닿는 데까지 저는 움직이고 싶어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시간을 소비하고 집에서 뭐 이렇게 있고 싶진 않고요.
네. 아 네.
예.
지금 이 순간 충실히 하다 보면 그게 뭐 몇 년이 될지는 몰라도 그날까지 열심히 예,
네. 네.
네.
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 결혼출산장려협회 황드보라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